오, 이게 그 슈퍼 고퀄 알피지 게임 몬스터 헌터 월드 온라인인가? 몬스터 헌터 월드!
だいごき調査団の諸君、そろそろ時間だ。
아, 이 일본어.
別れの言葉は必要ないな。
아, 난, 난 애니 볼 때 이 일본어가 좋아서.
この船に乗ったら、もう後戻りはできない。
데키나이
引き返すことを進めよう。
스스메요. 목소리 봐라. 아! 월드! 뭐라고? 몬스터 헌터 월드! 그 와중에 컵라면 먹고요. 여러 모험가들이 모여있는 현장입니다. 난 과연 누굴까?
よう、もうすぐ新大陸に到着だな。
히로인? 도착하다.
あんたも準備完了。
완료. 관료.
な、名前を教えてくれよ。
나마에 와타시노 나와 마왕 실프. 이게 뭐야? 이건 대충 고르는 거야? 역해 이쁜 거 많다고? 조용히 해. 나 메이플처럼 몬헌에서도 결혼할 거야. 조용히들 하세요.
이거 뽀삐 신스킨이야.
<laughs> 뽀삐 아니야! 마왕이라고. 오, 와! 마왕의 상징. 나를 마왕님이라 불러라, 애송이들. 표정. 왜 다 똑같은데? 눈, 눈색도 바꿀 수 있나? 아, 바꿀 수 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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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거다.
팬이랑 똑같이 생겼다.
그, 뭐더라? 오드아이. 이거 갓겜이잖아. 내 자캐를 따라할 수 있다니. 아, 진짜 고민된다. 이것도 여러 의미로 마왕인데, <laughs> 이건, 이거는 약간 진지한 의미로 마왕이라서. 아, 근데 뽀삐하기 싫어졌어. 뽀삐하면 님들이 자꾸 뽀삐라고 놀릴 거잖아요. 마왕인데.
はい、お近づきに。
古竜はなんで新大陸に向かうんだろうな。あんたは新大陸に古竜の秘密があると思う？
아, 잠깐만, 나 눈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선한 거 했냐?
さっき突然波の音が変わったんですよね。陸が近いからかな。
실프님, 실프님.
이거. 네?
이거 커스터마이징 하는데 피부 색상 파, 색, 아, 색상, 색상 팔레트에서, <laughs> 색상 팔레트에서, <laughs> 아니.
발음 좀. 네. 음란한 양반아. 네.